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반가워요. 무더운 여름날 땀도 많이 나고 지치기도 하지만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정말 멋져요. 오늘도 마음을 활짝 열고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사자처럼 큰 소리로 찬양하고 고래처럼 큰 몸짓으로 율동하고 토끼처럼 귀를 쫑긋하며 예배 시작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민수기 14장 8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민수기 14장 8절 말씀. 아멘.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요한복음 15장 12절 말씀. 아멘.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요한복음 15장 12절 말씀.
아멘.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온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시편 46편 10절 말씀. 아멘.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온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시편 46편 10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요송 부르며 율동했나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 함께 읽어볼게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 말씀.
아멘. 친구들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것이 있나요? 친구와 놀이터에서 노는 것, 재미있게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 큰 소리로 노래 부르는 것, 흥미진진한 책을 읽는 것, 모두 다 즐겁고 신나게 할 수 있는 것들이네요. 이렇게 재미있고 신나는 일을 할 때는 모두 열심히 하죠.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일들보다 더, 더, 더 열심히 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기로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약속의 땅 앞까지 왔어요. 애굽에서 노예로 살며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어요, 못 살겠어요, 너무 괴로워요 라고 부르짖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라는 지도자를 보내주셔서 구원해 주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네가 이집트로 가서 내 명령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데리고 나오거라 하며 말씀하셨거든요. 모세는 하나님께 네! 하며 순종했어요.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었죠? 바로 왕이 고집을 부리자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기적을 보여주시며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데리고 나오셨어요. 그리고 광야길을 걷고 걷고 걸어 약속의 땅 앞까지 오게 되었네요. 이곳에 오기까지 긴 세월이 흘렀어요. 그동안 모세는 나이가 많이 들었고 이제는 죽게 될 날도 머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던 사람은 모세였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는 약속의 땅에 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 한 가지 걱정되는 것이 있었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는 것이요. 지금까지도 여러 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거든요. 광야에서 다 죽게 되었다고 원망하지를 않나? 고기를 달라고 불평하지를 않나? 금송아지를 만들질 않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평해 왔어요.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꼭 지켜야 할 것들에 대해 다시 이야기해 주었어요. 가나안 땅에 가서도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었어요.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고 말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계명들도 다 지킬 수 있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도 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모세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라고 말했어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한다는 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이에요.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한단 말이지요. 그리고 모세는 앞으로 태어날 자녀들에게도 꼭 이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모두 언제까지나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놀라운 기적도 베풀어 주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보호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며 인도해 주셨죠. 또 십계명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방법도 알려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세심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잘 기억나지 않고 다시 애굽에 살던 모습으로 돌아갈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가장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이렇게 간곡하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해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마음 가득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해요. 그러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잊지 않도록 날마다 말씀을 읽고 듣고 행동해야 해요. 하나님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행동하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행동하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그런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께서는 아주 기뻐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애쓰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가득하다는 것도 아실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나 하나님을 제일 많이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행동하는 우리 친구들을 보시면 하나님이 아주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나요? 그럼 전도사님 따라서 고백해 볼게요. 마음 가득 하나님을 사랑하는 제가 될래요. 아주 먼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간곡히 당부했던 모세의 말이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이제 예쁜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잊을 때가 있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제 언제나 마음 가득 하나님을 사랑하는 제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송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